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베를린 텍사스, 배터리 인력 채용. 테슬라가 미국 텍사스와 독일 기가팩토리에서 배터리 셀 양산에 필요한 인력을 모집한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채용 공고를 올리고 배터리 셀 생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천이십이 년 백 기가와트시 양산의 꿈이 이뤄질지 주목된다. 테슬라는 트위터에서 기가 텍사스 and 기가 베를린의 배터리 셀 생산에 참여하십시오라며 안내 링크와 짧은 영상을 추가했다. 링크는 테슬라의 채용 공고 사이트로 연결됐다. 일 분이 채 안 되는 영상에는 배터리를 양산하는 과정이 담겨 있었다. 머스크 씨이오는 이를 리트윗하며 배터리 생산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의 미래를 늦추는 제한 요소라고 밝혔다. 친환경 시대를 앞당길지 여부를 결정하는 변수가 배터리 생산에 있다는 의미다. 테슬라가 채용을 추진하며 새로 짓는 기가팩토리에서의 배터리 생산이 재확인됐다. 머스크 씨이오는 작년 구월 배터리 데이에서 이천이십이 년엔 백 기가와트시, 이천삼십 년엔 삼 티더블유에이치 규모의 배터리 셀을 자체 생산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테슬라가 개발 중인 사육팔영 원통형 배터리 셀도 공개했다. 이 셀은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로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 다섯 배, 출력은 여섯 배 증가한 제품이다. 테슬라는 삼에서 사 년 안에 사육팔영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할 계획이다. 테슬라는 배터리 양산의 생산기지로 프리몬트 기가팩토리와 함께 텍사스와 베를린 공장도 활용할 전망이다. 테슬라는 프리몬트 공장에 배터리 셀 시험 생산 라인을 구축했다. 배터리 제조 장비가 포함된 텍사스 기가팩토리 장비 사용 계획 문서도 텍사스 규제 당국에 전달했다. 독일에서는 셀 제조에 필요한 허가 절차를 밟고 있다. 테슬라는 자체 양산의 속도를 내는 동시에 배터리 공급사들과도 긴밀히 협업하고 있다. 파나소닉은 사육팔영 원통형 배터리 셀의 시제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성능을 검증하고 연내 선보일 계획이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목표주가 상향은 거품 신호일 수 있다. 미국의 민간 금융 및 투자 자문사 모틀리풀에서 산업 및 소비재 전문가로 활동하는 아담 레빈 와인버그가 테슬라 목표 주가를 터무니없이 올리고 있다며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을 저격하고 나섰다. 모틀리풀에 따르면 와인버그는 알비씨 캐피탈마켓과 웨드부시의 테슬라 목표 주가 상향이 의심스럽다며 펀더멘털과 목표 주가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그는 테슬라의 예상 펀더멘탈과 애널리스트의 목표 가격 사이에 단절이 커지는 것은 주식이 너무 거품이 많다는 신호일 수 있다고 지적했다.
와인버그는 알비씨의 목표주가 인상에 대한 두 가지 주요 주장 중 하나는 테슬라의 높은 valuation으로 자본을 매우 저렴하게 조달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는 어느 정도까지 테슬라 주식을 더 가치 있게 만들 수 있지만 회사의 내재 가치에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한다며 월가 다른 강세론자들은 이런 기대는 하지 않는다고 설명했다. 와인버그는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 애널리스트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한다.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이천이십이 년에 백만 대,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오백만 대를 공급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이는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에 공급한 약 오십만 대의 자동차보다 열 배 증가한 것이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인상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앞으로 성장이 급격히 둔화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한다고 와인버그는 분석한다. 테슬라의 판매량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사이에 거의 다섯 배 증가했고 최근에는 매년 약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 웨드부시의 이런 전망은 오히려 테슬라의 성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둔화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와인버그는 강세론자들은 테슬라가 자동차 판매 외에 보조 수익원을 개발할 것으로 기대한다. 그러나 보험, 자율주행 기술과 같은 대부분의 수익원은 궁극적으로 테슬라 전기차에 대규모로 설치돼야 가능한 것이다. 웨드부시의 추정은 이러한 것을 고려하지 않았다고 주장한다. 테슬라는 확실히 이전의 합의 기대치를 수차례 무너뜨렸다. 하지만 애널리스트의 목표 주가와 기본 전망 사이의 단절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기술주가 거품으로 몰아넣는데 도움이 된 월가의 창의적 분석을 연상시킨다. 마지막으로 와인버그는 최근 테슬라 애널리스트들이 펀더멘털 분석에서 목표 가격을 도출하는 것을 보면 테슬라 주식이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닷컴과 비슷한 거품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 테슬라 관련 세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캐나다 델하우지대와 배터리 연구 강화, 배터리 기술 내재화. 테슬라가 리튬이온 배터리 전문가로 알려진 제프단 델하우지 대학 교수와 연구 협력을 강화한다. 차세대 배터리 기술 확보와 내재화를 위한 행보로 풀이된다. 델하우지 대학은 테슬라와의 연구개발 협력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갱신한다고 밝혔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한 파트너십 종료에 따라 다시 오 년 계약을 연장했다. 델하우지 대학은 테슬라와 배터리 기술을 연구한 제프단 교수가 있는 곳이다. 단 교수는 리튬이온 배터리 분야의 선구적 연구자 중 한 명이다.
육백사십 편 이상 논문을 썼고 공동 발명을 포함한 특허 수가 예순다섯 개를 넘는다. 특히 지난 이천십구 년 백만 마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전기차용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해 눈길을 끌었다. 제프단 교수 연구팀은 그간 테슬라와 협력하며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갖추면서 더 낮은 비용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생산할 방법 연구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간 연구개발 성과가 상당해 테슬라가 연구팀과 파트너십을 연장하는 것으로 풀이된다. 테슬라는 파나소닉, 엘지화학 등에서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받고 있지만 배터리 자체 개발 및 양산도 추진 중이다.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받고 있지만 배터리 자체 개발 및 양산도 추진 중이다. 테슬라는 지난해 구월 행사에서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의 사육팔영 원통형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겠다고 밝혔다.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전기차 수요 대비 배터리 공급이 부족할 것이란 이유에서다. 테슬라는 이에 미국 텍사스와 독일 베를린 공장을 준비 중이며 최근에는 배터리 제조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다. 테슬라 관련 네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바퀴 달린 게임기가 된다. 최근 테슬라 코리아가 자사 전기차용 게임 열아홉 개에 대해 등급 분류를 신청해 화제다. 고전 아타리 게임을 비롯해 테슬라 백개먼, 체스, 솔리테어 등의 보드게임을 시작으로 최근에는 컵헤드, 스타듀 밸리, 폴아웃 쉘터 등 다양한 게임들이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다. 갑작스러운 행보는 아니다. 지난 이쓰리 이천십구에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베데스다 키노트에 깜짝 등장해 테슬라 차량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운전대와 브레이크 페달을 게임 컨트롤러로 쓰거나 혹은 무선 컨트롤러를 이용, 내부에 탑재된 대화면 스크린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얼핏 천재이자 괴짜인 일론 머스크의 기행으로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테슬라가 게임을 지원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따로 있다. 번째는 충전 시간이다. 테슬라 모델 쓰리의 경우 전용 급속 충전기를 이용할 경우 완전 충전까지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소모된다. 자연스럽게 이러한 잉여 시간에 소비할 콘텐츠가 필요하다. 두 번째는 앞으로 도래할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에 있다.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될 경우 차량 내에서 게임을 비롯해 각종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게 된다. 이러한 미래의 차량용 콘텐츠에 대한 첫 번째 시도가 바로 게임인 셈이다. 수많은 콘텐츠 가운데 일론 머스크는 왜 게임을 선택했을까? 일론 머스크의 게임 사랑은 유명하다. 시쳇말로 게임 덕후라고 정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즐긴 게임을 소개한 적도 적지 않다. 물론 그저 본인이 게임을 좋아하기에 테슬라 차량에 게임을 설치한다는 건 석연치 않은 것도 사실이다.
실제로 그가 게임을 즐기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게임을 하라고 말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 게임이 창의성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다. 지난 이쓰리 이천십구에서 진행한 베데스다의 패널 토론에서는 그의 게임에 대한 견해를 들을 수 있었다. 당시 그는 자동차 산업 분야에서 게이밍이 어떤 도움을 주는가? 라는 질문에 게임은 아이들이 프로그래밍에 관심을 갖게 하는 강력한 도구라며 자신도 어린 시절부터 게임을 즐긴 덕분에 프로그래밍 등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설명한 바 있다. 즉, 오늘날의 일론 머스크를 있게 한 게 게임이라고 말한 것과 다름없다. 이러한 일론 머스크의 게임 사랑의 연장선에 있는 게 바로 테슬라 차량용 게임이라고 할 수 있다. 이제 막 걸음을 내디딘 만큼 앞으로 더 많은 게임이 추가될지도 모른다. 또한 테슬라 차량 전용 게임이 나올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고 있다. 실제로 지난해 테슬라는 자사 홈페이지 채용 공고를 게시하며 비디오 게임 개발 인력을 모집하기도 했을 정도다. 샤오펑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샤오펑, 자율주행 기능 강화로 테슬라의 도전장. 중국 전기차 제조사 샤오펑은 테슬라를 비롯해 국내 경쟁자에 대한 도전을 강화하며 고속도로에서 작동되도록 설계된 새로운 자율주행 기능을 발표했다고 미국 경제방송 씨엔비씨가 보도했다. 샤오펑이 올해 일 분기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 차세대 스스라일 삼 점 영 소위 에이디에이에스의 일부다. 에이더즈는 일부 자율 기능이 있지만 여전히 드라이버가 필요하다. 샤오펑은 미국의 전기차 거인 테슬라는 물론 니오 위샹과 같은 신생기업과 경쟁하며 성장하는 중국 시장을 선도하려는 중국의 전기차 스타트업 중 하나다. 테슬라 모델 쓰리의 직접적인 경쟁자인 샤오펑의 피세븐 세단의 대량 출고는 지난해 유월에 시작했다. 샤오펑은 지난해 이만 칠천사십일 대의 차량을 공급했는데 이는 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다. 엔지피는 오토파일럿이라 불리는 테슬라의 에이디에이에스에 대한 도전이다. 오토파일럿의 기능 중 하나는 오토파일럿에서 탐색이라 불리며 샤오펑의 엔지피와 유사한 기능이다.